안녕하세요. Nana crochet예요. 오늘은 코바늘뜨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실 잡는 방법과 사슬뜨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같이 배워볼게요. 실 잡는 방법은 먼저 오른손 엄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꼬리실, 꼬리실 부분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 왼손으로 실을 움켜줄게요. 움켜진 다음 왼손에 엄지와 검지를 펴주시고 펴준 검지와 이 중지 사이, 중지 사이 뒤쪽으로 실을 돌려서 검지에 걸어줄게요. 그 다음 중지를 펴고 엄지와 중지로 실을 잡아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실 잡는 방법은 끝이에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오른손 엄지와 검지로 꼬리실 부분을 잡아주신 다음 실을 감싸줄게요. 왼손으로. 그 다음 엄지와 검지를 펴서 검지 뒤쪽으로 실을 한번 감아서 걸어줄게요. 그 다음 중지, 중지를 펴서 엄지와 중지로 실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실 잡는 방법은 완성이에요. 근데 실이 아주 가늘거나 좀 헐거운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뜨다 보면 그때는 새끼손가락에 한번 걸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먼저 오른손으로 꼬리실 부분 잡아주신 다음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에 실을 한번 감아줄게요. 그 다음 동일하게 실을 움켜주세요. 움켜진 다음 엄지와 검지를 펴주시고 검지 뒤쪽으로 실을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줄게요. 그 다음 중지, 중지를 펴서 엄지와 중지로 실을 잡아줄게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오른손으로 실을 잡아준 다음 새끼손가락에 실 한번 감고 실을 움켜진 다음 엄지와 검지를 펴주시고 검지 뒤쪽으로 실을 한번 감아서 중지를 펴고 엄지와 중지로 실을 잡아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실 잡는 것은 완성이에요. 실을 잡았다면 이번에 코바늘 잡기 한번 해볼게요. 코바늘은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연필을 쥐듯이, 연필을 쥐듯이 잡으면 되는데 고리 부분이 아래로 향하도록, 아래로 향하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을 잡아주신 다음 코바늘은 이런 식으로 걸리게끔 코바늘 뜨기를 하시면 돼요.
이제 사슬뜨기 한번 해볼게요. 어, 코바늘 기호로 사슬뜨기는 어, 흰색 바탕에 둥근 모양이에요. 그러면 사슬뜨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아까 배운 것처럼 실 잡아줄게요. 오른손으로 실, 꼬리실 부분 잡아준 다음 왼손으로 실 움켜줄게요. 다음 엄지와 중지를 펴고 중지 뒤쪽으로 실을 한번 감아서 중지, 엄지로 실을 잡아줄게요. 그 다음 코바늘, 코바늘은 연필을 쥐듯 고리는 아래를 향하도록 잡아줄게요. 사슬뜨기를 처음 할 때 첫 매듭을 지어줘야 돼요. 첫 매듭 짓는 것은 코바늘을 실 뒤쪽에 뒤쪽, 뒤쪽으로 대고 한 바퀴 돌려줄게요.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면 오른손, 오른손으로 실 끝에 꼬리실 잡아주시고 엄지와 검지를 이용 위치를 옮겨줄게요. 이 위쪽으로. 그래야 뜰 때 편하거든요. 위치를 옮겨준 다음 매듭을 질 건데 매듭은 코바늘 실 앞쪽에 대고 한 바퀴 돌려서 감아 빼줄게요. 네, 이렇게 빼준 다음 이 꼬리실을 한번 쭉 당겨보면 이렇게 매듭이 생겨요. 쭉. 이제 이 만들어진 고리에 사슬뜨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슬뜨기는 코바늘, 코바늘을 실 앞쪽에 대고 한 바퀴 감아서 코바늘, 코바늘 이 갈고리에 실을 걸어서 쭉 바깥쪽으로 빼줄게요. 그러면 사슬뜨기 한 코 완성이에요. 다시 이 사슬뜨기를 뜨실 때는 위 엄지와 중지 위치를 위쪽으로 옮기면서 떠야 훨씬 편하게 뜰 수 있어요. 다시 두 번째 사슬 만들어 볼게요. 코바늘 실 앞쪽에 대고 한 바퀴 앞쪽에 대고 한 바퀴 돌려서 실 걸어 바깥쪽으로 빼줄게요. 네, 사슬 두 코 완성. 다시 코바늘 실 앞쪽에 대고 한 바퀴 돌려서 실 걸어 고리 밖으로 빼줄게요. 사슬 세 코 완성. 다시 코바늘 실 앞쪽에 댄 다음 한 바퀴 돌아 실 걸어 고리 밖으로 빼줄게요. 다시 코바늘 실 앞쪽에 댄 다음 한 바퀴 돌려서 고리 밖으로 걸어서 빼줄게요. 다시 코바늘 실 앞쪽에 대고 뒤로 돌려 실 걸어 고리 밖으로 빼줄게요. 다시 코바늘 실 앞에 두고 뒤쪽으로 한 바퀴 돌아 실 걸어준 다음 고리 밖으로 쭉 빼줄게요. 다시 코바늘 실 앞쪽에 댄 다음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려서 실 고리에 걸어준 다음 바깥쪽으로 고리 사이로 빼줄게요. 다시 코바늘 실 앞쪽에 댄 다음 한 바퀴 돌려서 실 걸어서 고리 사이로 빼줄게요. 다시 코바늘 실 바깥에 둔 다음 한 바퀴 돌려서 실 걸어서 바깥쪽으로 쭉 고리 사이로 빼줄게요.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코바늘 실 앞쪽에 대고 뒤로 돌려서 실 걸어준 다음 고리 바깥쪽으로 빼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사슬뜨기 완성이에요. 사슬뜨기의 뒤쪽은 이런 고리 모양이에요. 이 사슬을 돌려서 안쪽을 보시면 안쪽은 중간에 이 사슬 중간에 볼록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볼록 중간에 올라와 있죠? 이게 사슬코의 뒷산이라고 해요. 사슬뜨기로 시작코를 뜰 때에는 어, 조금 느슨하게 뜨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다른 뜨개코보다 좀 촘촘해서 시작단이 좀 좁아질 수 있거든요. 만약에 평뜨기, 평뜨기를 한다고 하면 이렇게 위로 갈수록 넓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위로 갈수록. 따라서 좀 사슬뜨기는 느슨하게 뜨는 게 좋고, 만약에 느슨하게 뜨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 원래 뜨고자 했던 바늘의 호수보다 한 호수 크게, 한 호수 큰 바늘을 이용해서 사슬을 뜨시고 다음 단부터 원래, 원래 코바늘 호수로 뜨시면 어, 일자로 예쁘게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실 잡는 방법과 사슬뜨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